아, 지금 저희는 막탄을 가려고 일단 세부로 가기 위해 오션젯 타러 다시 가고 있고요. 아침이라 탈 수 있는 이동수단이 여기 말로 뚝뚝이라고, 택시가 여기까지 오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대요. 그래가지고 뚝뚝이를 육백 페소 불러서 이제 오션젯 타러 터미널로 가고 있습니다.
Going to seaport, sir.
응?
Seaport, seaport.
Seaport!
예, 펄.
Going to Cebu.
예, 세븐.
예, 오션젯.
오케이.
터미널까지 한 사십 분에서 사십오 분? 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Thank you. Bye.
여기가 올라가는.
어, 더워. 안으로 들어가자. 어? 저기가 오션젯 오프라인으로 끊는 곳이고, 오션젯 타려면 티켓 발행하고 여기서 터미널비를 내고 들어가면 됩니다. 어, 더워. 시간이 한 시간, 한 시간 남았다.
올라가.
넉넉하게 왔다. 오, 하늘 봐. 구름 봐. 필리핀은 참 구름이 이뻐.
음. 아, 네.
여기서 수화물 붙이는 거야.
음. two hundred? I, can I inside? 예, 예, 예. 예.
Thank you. Good morning.
나의 다 핑 뺏겼.
라이터 뺏겼어.
하려면 어디로 가야 돼?
세부 가는 오션젯을 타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었는데,
A few moments later.
아, 도착했습니다.
Taxi? Nope. Taxi? Nope. Taxi? Nope.
아, 나 택시.
Taxi, sir?
여기서 택시를 타는데 어떻게 삼백 페소를 팔십 페소 정도 나왔는데 미터기 찍고, 애새끼들이, 아, 애새끼들이라고 좀 그런가?
그치.
어, 바가지가 너무 많어.
바가지가 많, 바가지가.
역시 미터기를 찍고 가야 호객을 안 당해요. 호갱될 수 있어. 우리가 씨 호갱을 얼마나 당했는데 씨.
열한 시 이십 분 타니까 어. 한 오십 분 정도 시간이.
아, 저희는 제이파크 리조트 셔틀을 타려고 에스엠몰 근처로 와달라고 했는데 제이파크 리조트 홈페이지에서 셔틀버스를 타고 가려고 하거든요. 보고 근데 정확한 위치를 홈페이지에서 명시를 안 해놔가지고 그 에스엠몰 가드들한테 한번 물어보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날씨가 이제 아침에는 보홀이 좀 비와서 크게 덥진 않았는데 세부에 도착하니까 와, 너무 더워요. 삼십이 도라고 나오긴 하는데 삼십이 도 같지가 않아요, 진짜. 저희가 찾아본 결과 제이파크 셔틀이 여기 앞에 한다고 하거든요. 가드 말로는. 가드 말대로 일단 stay 해보고 지금 셔틀버스가 열한 시 이십 분으로 돼 있어가지고 한번 기다려보겠습니다.
야, 안녕.
아,
So G-Park, uh, Marigondon. Uh, Lapu-Lapu.
예, 라포라포.
Okay, okay.
원래 셔틀 시간보다 십오 분 정도 기다려봤는데 그래도 안 와가지고 일단 택시를 잡고 가고 있습니다.
어, 셔틀 있으면은 좀 아쉽다. 아쉽긴 아쉽지.
아쉽긴 아쉽.
응, 원래 이십오.
원래 이십오 분?
응.
여기
에, 어, 여기다. 에스엠 시사이드 시티, 세부.
뭐가 다른지 모르겠지만 지금 저희가 호텔로 가려고 했는데 가는 길에 골드망고라는 음식점이 보여가지고 점심을 먹고 호텔로 다시 이동하려고 합니다.
여기는 에스엠 시사이드. 걸어서 십오 분 거리야, 제이파크.
야, 근데 걸어서는 못 갈 것 같은데? 이 날씨에?
어, 너무 덥다. 여긴가? 어, 근데 파스타는
너무 면만 주는 거야.
Thank you.
택시 오면 잡자.
제이파크?
아, 지금 제이팍에 도착을 했습니다. 두 시에 체크인이라 딱 맞게 도착했네요. 어. 어. 캐리어 검사도 다 하네요.
아, 여기가 저희가 묵는 숙소입니다. 아, 침대 two bed. 아, 베란다, 테라스. 아, 여기 view는 아쉽지만 바닷가 view가 아니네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근데 그래도 view가 되게 좋아요.
어.
아주 다 보인다. 아,
어.
아 여기서 렌탈 하는구나.
Room number where? ten, twenty.
And name signature. Thank you. Then for the towel, sir, just please return after using.
그래?
Ah, 수분 유기 반납해요.
아, 갔나?
반납.
어, 오케이.
아, <laughs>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수급 반납해.
한국인 너무 많이 오니까 한국어 피치가 좋네.
어, 그러니까 수급 반납해. 물 관리 막 하나 보네. 저렇게 해야지. 어제 오아시스는 물 관리가 안 됐어.
쥐새끼 막 안에서 놀고 있고.
어. 내가 그걸 또 마셨어. 먹었어. <laughs>
저기는 애들 아마존 막 하는 거고.
어.
수영장 이용하는 사람이 거의 없네.
거의 없네.
너무 더워서 그런가?
Beach 갔나? Hello.
어.
Are you okay? 야, 여기 너무 짜.
그래, 이러고 가는 거야.
선배들 그래서 맥주 한잔
아, 좋지.
어, 지금 워터파크에서 다 놀고 이제 들어가서 씻고 이제 불쇼 보고 밥 먹으러 갑니다. 저희가 지금 나왔고요. 제이파크에서 쇼 같은 걸 하는데 그거 잠깐 구경하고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금방 어두워졌네요.
아, 야간에도 되게 이뻐요. 여기만?
오, 불 붙었어.
어, 불 붙었어?
Wow! Let's go, girls! Come on! Once again, your amigo, Fire Angels!
어, 아, 여기구나. 어,
다시는?
아니? 여기서 먹어.
응?
It's okay. It's okay. 밖에 너무 더워. 더워서 안 돼. 음, 밥 먹으러 왔고요. 아프리카 식당인데 뭐 여기 괜찮다고 해가지고 오긴 했는데 가격이 좀 약간 비싼 감은 좀 있어요. 한번 메뉴를 고르고 시켜보겠습니다.
내가 내가 알아서 골라?
어, 네, 알아서 시켜.
그러면 아, But one, African fried rice, 라면. 예, that's it.
네.
Thank you.
지금 메뉴 시킨 게 감바스, 아프리카 볶음밥, 그리고 라면이 너무 땡겨가지고 라면 하나 시켰어요.
아프리카 볶음. 물량은 적당한데 좀 오래 끓였다. 소금을 너무 적게 넣었나?
아니야.
괜찮아? 감바스도 한번.
새우가 살이 탄탄해. 탱탱해. 여기 새우인가 보다.
Excuse me. I just recognize go. So I just telling you there's go.
Ah,
But yeah, it's okay. You can.
아,
ah, dish out, dish out.
Yeah, yeah, yeah.
Ah, okay, thank you, sir. It's already there when when it's served.
Huh?
It's already there or no?
I I don't know actually.
Ah, okay.
Yeah.
Thank you, sir. Sorry,
오늘 사 일차지? 사 일차 저녁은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 일차 아니야? 수, 일, 월, 화, 수. 오 일차.
아, 이제 오 일차 저녁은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